갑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이렇게 팔 움직일 때 피해주고, 내 쪽으로 와서 팔 움직일 때 피해주고, 피해주고, 아! 아, 이거 점프로 샥!
신속여행.
대피하세요. 됐다. 보호막을 생성해야 돼요. 뭔데요? 아, 이거 한번 치고 노란색을 한 대 맞아. 노란색을 한 대 맞으라고 했어. 혼란의 눈동자. 내가 혼란스러운데? 반대쪽으로, 반대쪽으로, 반대쪽으로 방 바꿔요. 네. 진지해졌어. 아, 많이 나셨는데? 오케이, 이 페이지. 그 다음 뭐지? 달빛 게이지. 장판, 점프. 아, 못 봐, 모르겠어. 피할 때 일단 패턴 피하는 게 중요하다. 패턴 피하는 게 일단 중요해, 마링유. 채집, 아. 거미를 피해. 구석에 있지 마. 아, 구석에 있지 말라 그랬어. 얘가 근데 치사하게 안 나오네. 아, 점프, 채집, 물약? 물약, 제 물약! 아! 물약? 채집, 물약? 아, 날 자꾸 밀어내지 말아줬으면 좋겠는데. 피하고, 채집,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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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균열이면은 여기 있어. 균열일 때 여기다가 맞는 거 아니야? 깨지면 세 번 맞아. 맞잖아. 하, 뭐라고? 너무 어려운데? 잠깐만요. 뭐라고요? 거짓의 거울, 거짓의 거울. 근데 여러분 거짓의 거울 아닐 때도 자꾸 하늘에서 하얀색 반짝거리면서 뭐가 자꾸 삐죽삐죽 튀어나오는데 그건 뭔가요? 알았다. 저 이제 깨달았습니다. 하, 하, 하! 아, 안 움직여! 안 움직여져! 채팅창을 입력했어. 잠깐 패턴 파악하고 있어. 저거 윌 안 보고 바닥만 봐야겠어. 멀리 봐, 멀리 봐. 아, 물약 먹어. 아, 아, 아! 하! 아씨! 뭐야! 하, 물약! 하! 하! 여기서? 한 대 맞고? 아, 두 대 맞고! 아, 잘 모르겠어요. 어떡해요. 잘 모르겠어요. 균열. 균열 있으면은 기둥이 어디 갔을까? 기둥, 왜 안, 어? 기둥이 기준인데 기둥이 없어. 기둥이 내가 기억했던 패턴은 기둥이 기준인데 기둥이 없네? 아, 이거 피가 계속 차네.
아! 세 번 맞으면 항상 바로 왼쪽으로 돌아가라고? 다음에 다시 도전할게요. 하, 쉽지 않네. 군단장 윌과의 전투를 위한 준비를 마치자. 균열 안 났으니까 벽의 왼쪽 벽부터 하나, 둘, 셋. 안 났죠? 하나, 둘, 셋. 균열 났죠? 하나, 둘, 둘, 셋! 그러면은 잠깐만 내절었는데 천천히 오리진 이 없네요? 그러면은 그냥 딜 넣고 됐죠? 깨졌죠? 깨졌으면은 하나, 둘, 셋 맞고 다시 이쪽으로 가서 아, 하나, 하나, 둘, 아, 실행! 구석으로 가서 균열 났죠? 한 대, 두 대, 세 대, 그 다시 왼쪽으로 가서 아, 실행! 침착해, 침착해. 균열 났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. 오케이, 클리어. 일단 2패 클리어했고, 여기는 제가 지금 몇 번 안 해봐가지고 마지막 페이지는 한 번밖에 못 와봤거든요? 연습 때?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이때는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. 거미로 거미줄을 하고 반대로 피하고. 아, 왜? 쫙 넣고 오리진 창룡의 범법. 이게 얼마나 들어가려나? 아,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거미줄을 없애는 게 중요해. 거미줄이 점점 제 목을 조이거든요. 아, 한 번만 더 돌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하얀 눈일 때 점프해주고 노란 눈일 때 가만히 있고. 아니, 아, 이거 30초 돌렸다가 극딜 다 박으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극딜 다 박아버릴게요. 나이샤! 마지막 패턴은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클리어. 맞아요. 더스크 힘들다는 말 못 들은 것 같아요. 공략이라는 게 없어요. 눈 열리면 패고 닫으면 피하라고요? 그냥 방향키로 아니면 왼벽으로 하늘에 내려오는 똥덩이만 피하면 된다고요? 아, 공략을 아예 안 봐도 돼? 뭐야 이거. 언제 열려요? 어떻게 하면 열려요?
뭐야? 예? 빠른 속도로 빨려 들어갑니다. 아? <laughs> 아, 뭔지 알겠다. 이거 패턴이 이게 끝이죠? 이거 3개 빨고 해볼게요. 딱, 딱, 극딜! 오리진 한 번만! 오리진 한 번만, 제발! 이때 잡았어야 돼. 큰일 났다, 진짜. 단 한 번. 자, 마링이 한 번만. 자, 마링이 한 번만 집중해보자, 진짜로. 자, 다 잡았다, 마링이 한 번만.
신속하게.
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자, 한 번만. 창룡의 신이여.
물러나라. 신속.
하, 창룡의 범법. 샥! 물리쳤다!